아, 비주얼부터 장난 아니네. 와, 우와. 반반 삼만 오천 원. 약간 숯불 바베큐 치킨 맛이 나네. 음, 맛있어. 오, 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실 거죠?
그냥 오늘 할아버지 온다고 완전 이쁘게 꾸몄네. 아유, 첫 어린이날이어가지고 다같이 가족끼리 외식하려 했더만 비가 엄청 와서 외식은 못하겠네. 비 오니까 어쩔 수 없이 집에서 먹어야 되겠다. 할아버지 모시고 올게. 할아버지 보면 울지마. 자, 존경하고 사랑하는 구독자분들 안녕하십니까, 택제입니다. 자, 오늘은 못골시장에 왔습니다. 아, 오늘 못골시장에 온 이유는 오, 우와, 우와, 날라가 붙다. 와, 우산 날라가 붙네. 와, 끝났어요. 아예 사망입니다, 사망. 저번에 못골시장에 제가 장수맛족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이 못골시장에는 장수맛족발보다 대연족발이 더 맛있고 인기가 많다고 해서 포장해서 집에서 아버지와 함께 소주 쭈룩쭉쭉 먹으려고요. 아, 오늘 첫 번째 어린이날이라서 외식하려고 했는데 아쉽네요. 우와, 아버지 대단하시다.
팔만 안 파면
와, 아, 어딨지? 아, 비도 오고 하는데 사람들 많네. 아, 여기네. 장수맛족발하고 가깝네. 자, 대연족발 밀면입니다. 사장님, 포장 좀 하겠습니다. 온족이 낫겠지? 반반은 없죠? 아, 반반 있어요.
뭐하고 반반인데?
온족하고 불족. 아, 저 있네요. 세 명이면 그냥 온족 플러스 불족 대짜 삼만 오천 원 하면 되잖아요. 예, 그렇게 해주세요. 막국수도 하나 할까요? 막국수도 팔천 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비빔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못골시장은 대연족발이 맛있다고 한번 가보라고 해서 <laughs> 왔습니다.
아,
예. 저렴하네요, 여기도. 영업시간은 어떻게 돼요?
열 시부터 아홉 시까지.
아, 쉬는 날은요?
첫째, 셋째, 월요일.
아침에 일찍 출근하셔가지고 다 직접 다 삶고 하시겠네요.
아, 그렇죠.
맞죠. 아, 이건 삶은 거 여기 딱 놔두시는구나.
예.
아, 예.
다섯 시 한 반 이후에는 주문해도 좀 기다리는 거.
아, 그렇습니까?
이 주문이 밀리니까 막 한, 한 시간 반, 한 시간 주문하면.
아, 와, 대박이네. 아, 비주얼부터 장난 아니네. 와, 딱 봐도 맛있어 보인다.
맛있게 보이네.
오, 우와, 토치.
나오면 바로 먹고 다 팔잖아요.
우와. 아, 이천이 년에 개업하신 거예요?
아니요. 여기 가게 한 지는 사 년째고요.
아, 사 년이. 아.
어머니가 고속을 한 이십 년 하셨어요.
아, 그럼 다른 곳에서 하셨네요.
하셨죠. 경상도 쪽에.
아, 경성대 쪽에서. 아, 사장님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예, 한번 드셔보십시오.
예, 딱 봐도 그냥 맛있을 것 같은데요.
아유, 냉정해야 돼요.
<laughs> 아, 알겠어요. 맥주 두 캔 대선. 아버지 일단 도착하자마자 소맥 한 잔 할까요? 응. 이게 뭐라고 되게 진지하게 얘기하네. 할아버지 오셨다. 잘 놀고 있었네. <laughs> 귀여워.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인사해요. 인사해야지 용돈 준다. 이 집도 저렴한데 많이 챙겨주시더라. 어, 반반 불족하고 온족하고 비빔막국수도 챙겨왔다. 와, 양보 있어. 반반 삼만 오천 원. 와, 온족도 양 장난 아니네. 와, 불족. 와, 불족도 맛있겠다. 새빨갛네. 소스. 와, 겉절이, 쌈무, 무장아찌, 쌈장, 새우젓, 마늘. 와, 비빔막국수 이거 심상치 않은데. 어, 계란, 고기, 김가루, 오이, 배. 와, 양념도 진짜 듬뿍 주셨네. 와, 이거 어렵게 구한 겁니다.
뭔데?
일본에 파는 아사히 슈퍼드라이라는 캔맥주인데 생맥 맛이 나는 캔맥. 지금 이게 한국에 상륙했거든요. 자, 반갑습니다. 어린이날 축하해. 우리의 날인 것 같노? <laughs> 어, 어린이날 핑계 삼아 이렇게 소주 한잔하네.
아, 아버지가 사주신 거다.
와.
한번 먹어보자. 와, 일단 막국수 한번 비비고. 아, 이건 또 손으로 비벼 먹는 또 맛이지. 와, 이거 족발하고 계란하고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네. 일단 온족부터. 아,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듬뿍 해가지고. 와, 다르네. 부드러움은 극강이고 쫄깃함은 그렇게 과하지 않고 딱 좋은 쫄깃함. 와, 근데 이 고소함이 기가 막히네요. 고소함이 쫙 올라가네.
맛있다.
자, 아, 새우 좀만 딱 해가지고. 음, 너무 맛있다. 그때 장수맛 족발 영상 올라갔을 때, 네, 구독자분들이 못골시장에는 장수맛 족발보다는 대연 족발이 훨씬 맛있다고 했는데 맞네.
그것도 괜찮은데 이건 더 맛있네.
족발 새콤한 소스에 찍어서 면을 올리고 겉절이. 와, 이 겉절이 장난 아니겠다. 부추, 담배추, 양파 이렇게 딱 해가지고. 자, 쌈 준비됐습니다. 한잔 하시죠. 어, 이 집 진짜 맛있다. 구독자분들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맛있네요. 자, 아, 좋다.
나 쳐다본다.
규율이는 밥 먹었잖아. <laughs> 지금 반반 해가지고 이건 삼만 오천 원인데 원래 온족만 했으면 이 집은 삼만 원, 장수맛 족발은 이만 오천 원. 근데 나는 솔직히 오천 원 더 주고 그냥 이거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근데 그거는 이제 뭐 취향에 따라 다르겠지. 오천 원 덜 주고 뭐 이만 오천 원에 장수맛 족발 먹겠다 하면 그거 먹어도 되고. 근데 나는 오천 원 더 주고 어, 괜찮아서 맛있네. 퀄리티가 더 있는 것 같아서 고소함이 더 느껴지네. 당연히 장수맛 족발도 맛있지. 또 오천 원 더 저렴하고. 불족 한번 먹어보자.
불족이 너무 맛있어.
아, 먹어보자.
차에 있으면 통닭 냄새나.
불족이 진짜 맛있어요.
차 싣고 오는데 진짜 통닭 향이 나더라. 껍데기하고 살코기하고 같이.
배달도 되나?
음,
불족 진짜 맛있어.
아, 진짜 그냥 맛있네. 아. 음, 그냥 우리끼리만 먹어도 미안해. 밥 먹을래?
맛있는 냄새 나는데 지를 안 주네.
음. 딱 먹는데 그 매콤함과 맵싹함이 싹 올라오네요. 와, 약간 숯불 바베큐 치킨 맛이 나네. 음. 아, 맞죠, 맞죠. 딱 그거네요. 그래서 아까 차 안에서 치킨 향이 가득했는가 보다. 와, 온족, 불족 다 맛있네. 아, 불족 이것도 매력이 있는데. 불족만 시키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요. 불족이 맛있어서.
불족 맛있다.
어, 불족 맛있네.
온족이 불족 못 따라가네.
어. <laughs> 나 온족도 맛있고 불족도 맛있어. 양념을 잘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온족 자체가, 족발 자체가 좋으니까. 와, 좋다. 와, 양념 뭐야 이거. 불족은 뜯어서 먹어보자. 음. 음. 아, 역시 족발은 뜯어야지. 양념도, 양념 자체가 그냥 퀄리티가 장난 아니네요. 그냥 이 온족을 양념에 살짝 찍어서 먹어도 괜찮겠네요. 찍어가지고. 음, 이래 먹어도 맛있다.
얘 쳐다본다.
흥아, 조금만 더 놀고 있어. 음. 아, 막국수 한번 먹어보자. 이거 퍼지겠다. 시아버지 사랑하는 만큼 주네.
고기도 들어갔어.
어, 고기요. 온족 딱 싸가지고 온족 두 개. 와. 음.
아, 막국수도 진짜 맛있다.
다 맛있네.
와, 진짜.
집 잘하네.
입 잘하네.
안에 먹을 때도 있어.
테이블도 있어. 고기하고 같이 싸 먹어봐봐. 진짜 맛있다.
맨날 배달 막국수 맛이 없어.
응. 엄청 자극적인 맛이 안 난다, 양념이 맞지?
엄청 맛있는데.
어. 와, 막국수 대박인데. 밀면도 팔더라고. 밀면도 맛있을 것 같아.
뭐라? 뭐 왔다 갔다 묵지도 모르겠네.
뭐 단맛이나 매콤한 맛이나 그런 게 강한 건 아니네.
딱 적당하게 딱 맛.
네, 딱 적당해요. 딱 적당한데 먹었을 때 풍미가 느껴지네, 맛에서.
과일을 갈아 넣으셨나?
맞죠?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끝맛에 느껴지는 고소함도 좋아. 와, 이거 온죽하고 같이 싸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겉절이도 맛있어. 응. 겉절이 대박. 아, 족발 싸가지고. 대박이 대박.
이제는 많이 안 울지. 벌써 한 번도 안 우는 건데 잘 노는데 혼자서.
네. 혼자 잘 놀아요.
족발집에 막국수가 대부분 팔지만 맛없는 막국수 많거든. 여기는 진짜 맛있네.
배달 막국수 다 실패.
음, 아버지 괜찮습니까?
금방 삶아있는 게 맛있지.
그러니까요.
뭐 족발집 가면 미리 삶아놓은 거는 식어보면 부드러운 맛이 없다.
아,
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랩으로 포장되어 있는 거예요. 그건 별로죠. 예. 예. 아, 맛있습니다. 아, 좋네요. 아, 아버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제 이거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한 개만 따봐라. 맛을 안 보여.
예, 아사히 슈퍼 드라이 한번 먹어보자.
오천 원이나 된가 저기에.
사천오백 원. 지에스 편의점에서 사천오백 원이. 아, 근데 맛있더라고요. 예전에 채영이 일본에서 이거 사왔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맥주를 그렇게 막 엄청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소주가 좋지.
그래.
적정 온도가 사 도에서 팔 도라 가지고 이때 탁 따야지 거품이 쫙 나온대요. 자, 따볼게요. 아, 과연. 우와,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와, 이게 좀 안 온다 싶으면 딱 감싸면 돼, 손으로. 우와, 보세요.
아, 부라 넘친다.
어. 아, 딱 이렇게 먹으면 돼요. 오, 맛있겠다. 아, 부드러워. 아버지 한번 드셔보세요. 탄산 맛이 강한 건 아닌데 부드러워요, 되게. 캔맥인데 생맥의 맛이 나요. 어때요? 아버지는 근데 탄산 있는 거 좋아해서 부드럽죠? 네. 아버지 스타일은 아니네. <laughs> 근데 이거 없어서 못 팔아요, 이거 지금.
지열이가 잘 논다.
지율아 잘 놀고 있네. 아유, 우리 아들 잘 놀고 있네, 우리 아들. 네, 귀여워.
재밌어요.
첫 번째 어린이날 축하해. 아, 처음으로 외식할래 했더만 어린이날이라서 아쉽다. 다음을 기약합시다.
엄마 불렀어?
오, 엄마 있다 방금.
응.
엄마 이랬다. <laughs> 좋은 사람들과 좋은 안주와 좋은 술자리, 아, 너무 좋습니다. 자, 행복하다. 아, 지우라 사랑해. <laughs> 아, 좋다. 지우라 할아버지 용돈 주세요 해봐. 또 할아버지 또 대답이 없으시다.
하나, 니가 쳐들이니까
오, 와, 와, 우와, 첫 어린이날, 와. 아, 할아버지가 오만 원 별로 기분 안 좋네. 나중엔 좋아할 거야, 아니.
쳐들이니까 이제 오만 원부터 다음부터 자꾸 단가가 올라가네.
우와, 오만 원 너무 센데?
원래 며느리를 많이 챙겼는데.
원래 원래 대리사랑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거.
<laughs>
아, 이제 킁이 딱 태어나자마자 킁이한테 모든 사랑이 다 가네. 나는 아무것도 없고 이제. <laughs> 나는 점점 이제 찬밥 신세다. <laughs> 감사합니다. 찬밥 신세다도 좋습니다. 뼈 이거 한번 뜯어도 되겠습니까, 이거?
저, 저거 줄까?
근데 뭐라?
아버님 그 장갑 줄까요?
와.
어, 어, 나 여기 있다.
장갑?
어, 콜. 아, 운다, 운다.
아, 저기 와라. 배가 고나.
내가 밥 줄게. 내가, 어, 장갑 착용 완료.
어, 밥.
와, 씨. 대박이다.
뭐야? 놀 거야, 계속?
음, 이거다. 와, 진짜 탱탱하다. 와, 아버 진짜 탱탱하네요. 이건 손자 며느리도 안 알려주는 비법이 있을 것 같아. 와, 이 정도면 진짜 가격 더 비싸도 되는데. 아유, 우리 킁이 맛있어? 오늘 몇 킬로 드십니까? 아유, 우리 아들 다 먹었네. 배부르지? 잘 먹었어. 자, 영차, 영차, 영차. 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진짜 귀엽다. 자, 들어맞아 이제. 오, 오, 바로 했어, 트름. 아유, 진짜 이게 별거 아닌 건데 이렇게 트름하면요, 아, 너무 행복해요 진짜. 와, 너무 좋아. 트름하면 진짜 아빠로서 너무 행복해. 진짜 안 할 때는 아예 안 하거든요. 자, 우리 아들 트름도 했으니까 한잔 하시죠. 짠. 이 얼음 분유야, 얼음 분유. 아, 좋다.
똑똑하신데.
어, 머리를 짧게 잘라.
근데 진짜 가격 대비 너무 좋다. 가격 대비 이 맛이 나오는 족발집이 있을까? 가격 대비 이 맛이 나오는 족발집은 없다고 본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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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킹정. 계란 내 먹을게.
네.
아버지 계란 먹어도 됩니까?
아, 아까 먹었다 나는.
아, 아, 아 맞다.
난 나는 먹었다.
아버지, 아, 아버지 안에 있는 고기도 드셨지. <laughs> 음, 나 뭐 계란이 좋지. <laughs> 우유, 우유. 네. 우유를 너무 많이 먹네. 아, 어른들의 우유. 우유인데 서로 따라준다. <laughs> 네.
그거 뭐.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눈에서 꿀 떨어진다. <laughs> 귀여워. <laughs> 웃었다. 할아버지 보고 웃었다.
그거 많이 먹었네. 배 봐라, 배.
아, 백이십사 일째 애기 뒤집기 가능한가요? 뒤집나요? 아, tummy time, tummy time. 고개 잘 드네. <laughs> 우리 아들 고개 잘 드네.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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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아, 난 마무리로 뼈다구. 아, 죽이주네. 살 붙어있는 거 봐라. 와, 와. 음, 먹을 조금이다. 와. 만화에서나 나오는 비주얼인데요, 이거. 음,
아빠 저 땅 뜯는 거 봐, 지금.
아들 맛있다. 와, 장난 아니야. 아.